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이 시간에는 전해주 목사님 이십 분 설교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에 갑시다 하는 제목 갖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믿음의 법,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지옥 복음을 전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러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에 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너희는 믿기만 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셨는데 뭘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그게 참 중요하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다 죄를 대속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가져가셨으므로 나는 의롭다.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이제 죄인이 아니에요. 의롭게 해주셨거든요. 의인은 하나님 인정하시나 악인은 망하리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의롭다음에 이름이라 그러고 의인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거예요. 이 의인은 뭐냐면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하나님이 받아주셨다. 그 뜻이에요. 이제 죄인이 아니에요. 의인이라고 믿으셔야 돼요.
아멘.
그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어, 목마르다 그러셨잖아요. 근데 그 저와 여러분의 목마름을 다 가져가셨으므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셨어요. 그 나는 성령 충만하다라고 믿으셔야 돼요. 목말라 하시면 안 돼요. 세상에 있잖아요. 목말라 하시면 안 돼요.
그 예수님이 그 예언해 놓으셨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이는 저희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그 성령 충만하다고 믿으셔야 돼요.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근데 얼마만큼 나는 성령 충만하다고 믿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 나의 어리석음을 다 가져가셨으므로 나는 지혜롭다라고 믿으셔야 돼. 근데 솔로몬 왕과 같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주시옵소서 그러면 안 믿는 거죠. 예수님이 나의 어리석음을 가져가시기 위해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그 아주 그 어, 고난을 다 받으셨잖아요. 아까 뭐 이사야 오십삼 장 그 찬양도 하셨는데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 평화를 누렸다. 그게 평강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나는 평화롭다라고 믿으셔야 돼. 그래서 어, 지혜와 총명으로 넘치게 해주셨기 때문에 나는 지혜와 총명이 넘친다라고 믿으셔야 돼요. 어, 지혜의 신이요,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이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보혜사로 충만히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내가 가면 너에게 다시 오리라. 그렇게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신 사건이에요. 성령님 임재가, 성령 임재가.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에 너희가 성령을 받았나 보잖아요. 예수님을 믿으면은요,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오시, 예수님을 믿으면 영이 부활되잖아요. 그래서 이 기독교는요, 부활의 종교예요. 부활이 없으면은요, 믿음이 헛거예요. 믿음이 헛거라고 그랬거든요, 로마서에 보면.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믿으면은 그 영이 부활돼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과 교통을 이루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믿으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성령 충만하다. 성령님 보혜사로 오셔서 날 도와주고 계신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시다. 그 믿음으로 가시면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온 세상 이기는 거예요. 그게 이 세상 신, 악한 사탄마귀 귀신들, 그걸 이기는 방법이 뭐예요? 뭐 물론 예수의 이름으로 저를 대적하라고 저가 물러간다 했거든요. 근데 믿는 거예요. 믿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러면 내 안에 계신 어? 성령님이 세상에 있는 사탄마귀 귀신들보다 더 크시다. 크신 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지금 충만히 임재해 계시다라는 믿음을 가시면 이기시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믿지는 않고 자꾸 그 다른 복음에 이끌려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내가 다 이뤘다. 너희는 믿기만 하라 했는데 우리 할 일이 뭐가, 뭐가 있게 저와 여러분 믿기만 하면 되는 거죠. 뭘 믿느냐 그 핵심을 지금 말씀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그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질병을 다 가져가셨으므로 나는 건강하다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저와 여러분을 그 건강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다 고난받으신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어?
아멘.
고난받으심으로 나는 다 건강하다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 그러면은요, 나음을 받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이 복음의, 천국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그 온전한 복음의 능력을 믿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더라고요. 믿지 않는 게 죄라 그랬거든요. 믿어야 돼요. 믿어야 할지니. 예수님이 어, 징계를 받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평화를 누렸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죽음을 다 가져가셔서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해주셨거든요. 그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셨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았다. 나는 생명이다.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셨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는 생명을 가졌다라고 믿으셔야 돼. 지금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전부 불신자들은 죽음의 그늘에서 헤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래서 그 영혼들에게 이 생명의 빛을 가서 말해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산다고 믿는다면 감사해야죠. 감사. 근데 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은혜 속에서 산다는 믿음이 아직 안 돼 있는 거예요. 연약한 거예요. 아니면 저는 그래요. 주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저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산다라고 늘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과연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산다면 감사하고 사는가? 어? 저요, 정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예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구원을 보여주시겠다 그랬거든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고 생명의 빛을 얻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자들이기 때문에요. 이 현상과 현실에 요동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현상과 현실이 어, 어, 그 어려움을 갖다 주고 고난을 갖다 주고 어? 그 질병을 갖다 주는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속임수는요, 이게 사탄마귀 귀신들이 그러는 건데 그 정체성을 알면은 아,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분들 크시다. 그 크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보혜사로 나를 도와주고 계신다.
아멘.
이런 믿음만 가지면 믿음이 이기네. 그 믿음이 온 세상 이겼네.
아멘. 아멘.
보세요. 예수님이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이 뭐 있어요? 믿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할 것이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 행위를 가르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천국 복음의 능력을 가르쳐야지. 가서 제자 삼으라 주님의 길을 가르치라 그랬는데 그 천국 복음의 능력을 가리, 저, 그 전파해야 되는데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요, 이 갈라디아서 일 장에 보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저주는 뭐냐면요, 하느님마다 실패하는 거예요. 저주. 그래서 그 다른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 이 온전한 복음의 능력, 천국 복음, 그걸 전파하셔야, 아, 내가 알아야 전파죠. 내가 깨닫는 게 복이라 그랬는데 내가 알아야 전파를 하는데 정말로 이 천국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그걸 믿는다면 천국같이 살다가 천국에 가는 거예요. 뭐 환경이 요동해요. 제가 한번 이제 그 세상 의료 선교하면서 세상 떠나시는 분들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어, 특히 암으로 많이 그냥 갑작스럽게 세상들을 떠나고 천국으로 이민들 가더라고요. 그런데 아이 저, 저 기도를 시, 어떤 때는 시키셔요. 대리 회개도 해봤네요. 그게 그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거 있는데 이제 깨끗한 이게 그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 이제 데려가려고 그 준비시키시는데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얼마나 교만하고 아집이 센지 난 회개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뭐 재테크에서 돈을 엄청 많이 벌어놨는데. 근데 뭐라고 가르쳐 주시냐면요, 어, 하나님보다 세상에 더 우위에 갈 수 있대요. 그걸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요, 아이, 이 세상 것을 쫓아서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제 또 한 번 또 저 기도를 하는데 또 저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마음속이 쓰레기통이 돼 있다고. 그 왜 그러냐 그러고, 아, 왜 그러세요? 그러고 물어보면 가르쳐 주셔요. 미움, 원망, 불평, 탄식, 시기, 질투, 세상으로 쫓아온 모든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랬는데요. 그런 마음에 이, 이 쓰레기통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회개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도 회개를 했네요. 이 마음속에 내가 혹시 쓰레기통이 돼 있질 않는가. 정말 그 천국 복음의 능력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요, 마음속에 이 쓰레기통이 돼 있으면 안 되겠다. 세상 것을 쫓아온 모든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랬기 때문에 세상으로 쫓아온 모든 것들은요, 원망, 불평, 시기, 질투, 미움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거는 이 갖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셔야 돼. 바로바로 그냥 쫓아내야 돼. 그 딱 자리 잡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쓰레기통이 돼, 돼 있기 때문에. 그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어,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랬어요.
그 중에 이 세상 신들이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천국 복음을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구원받았지. 그런데 또 어, 한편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보여드리는 믿음이 돼야 돼요. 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믿음을 어, 좋아하시는가 그걸 알아야 된다 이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내가 다 이뤘다. 이, 이, 이 복음을 믿는 믿음의 마음을 가져야지 그 행동을 하는 거예요. 요요요 나는 어, 의인이다라고 믿잖아요. 그럼 의인답게 사는 거예요. 죄인이라고 죄인답게 사는 거지. 뭐 자꾸 죄, 죄 짓고. 근데 의인은 어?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그랬잖아요. 의롭다. 또 나는 성령으로 충만하다. 어? 예수님이 가난을 가져가셨으면 나는 부유하다. 부유하잖아, 저와 여러분. 있잖아요. 호주머니에 만 원, 한, 만 원짜리 한 장만 있어도 부유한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돈이 뭐, 뭐, 그, 뭐, 어, 엄청나게 많고 빌딩이 있고 뭐, 어, 좋은 무슨 뭐야, 그, 저기, 좋은 차들 뭐 타고 다닌다고 해서 무슨 그, 그 사람들이 부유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부유함은 눈가사탕 하나라도 떡 깨밀어서 당신, 나, 너도 먹고 나도 먹고 같이 나눔, 나눔을 갖는 삶이 정말로 부유한 삶이거든요. 마음의 부유함. 그것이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 안에서는. 그 나는 부유하다라고 믿으셔야 돼. 그 현상과 현실을 받아들이면 안 되고 속임수예요. 아, 죽을 때 동전 한 장 가져가요? 안 가져가지. 있을 때만 쓰는 거예요. 있을 때만 유익하게 쓰는 거지. 우리 아버지께서 돈 많이 주는 거는 착하고 의롭고 선한 일에 쓰라고 주시는 거고, 아니면은 우리가 건강한 육체로 건강한 삶을 응? 로 축복해 주셨으면 가서 전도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전도해야 건강 축복받고 뭐 십일조하고 헌금 많이 해야 돈 축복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나의 가난을 다 가져가셨으므로 나는 부유하다. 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난뱅이일까요? 재벌일까요? 그 재벌 아버지 뒀잖아요. 재벌 아버지. 그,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유업으로 이을자고 거기 생명책에 기록이 돼 있는데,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갖는다면 두려워할 게 뭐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다 시행하리라. 내가 그 깡다구가 생긴 거예요. 왜냐면 아, 예수님이 내가 다 이뤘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그 천국 복음의 능력을 깨달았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요 정말 만만 감사해요. 아, 예수님의 이름 무엇인지 구하면 주신다 그랬는데 아, 그 백 믿고 막 구하는 거죠. 어려울 때 구하고 힘들 때 구하고, 아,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니까요. 뭐 진리를 가르쳐 주시냐면은요, 심는 대로 거두느니라 그러셔요. 심는 대로 거둬요. 무서운 말씀이에요. 제가 그걸 깨닫고요. 그거 누구 괴롭히고 막 이러고 그러잖아요. 그 저 나쁜 거 심어놨기 때문에 그 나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거더라고요. 아, 심는 대로 거둔다 해서 아, 그 말씀 듣고요. 제가 누가 나를 이제 뭐 힘들게 한다든지 뭐, 뭐 이렇게 그렇게 해요. 그러면 제가요, 그 사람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고 기도를 해요. 그리고 아, 누가 이제 그 어렵다는 얘기를 해요. 누가 자기를 막 괴롭힌대요. 그럼 심는 대로 거둬요. 그러니까요, 그냥 그 사람 불쌍히 여기고 그 그냥 인내하고 참아 나가셔요. 그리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 천국 어, 어, 복음을 깨달으신 저와 여러분이 가서 이제 천국 복음을 이렇게 전파하셔야 되는데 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 그거를 그 행위 가리키면 안 된다. 근데 그 저, 저 문제의 요단 강물이 갈라질 때도요, 믿음의 발을 한 발 딱 내디니까 그 문제의 요단 강물이 쫙 하고 갈라져서 육지같이 건너갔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냐? 이 믿음의 말로 선포한 것은 하나님이 이루시고 어, 행하시는 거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현상과 현실 속에서 이렇게 자꾸 기도하면은요, 요동하게 되는데, 어, 믿음의 발로 옮기면서 어, 다니는 거예요. 아, 이, 이제 저 환자들 있잖아요. 아프신 분들. 그러면 믿음의 마음, 믿음의 말을 하셔야 돼. 그 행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저는요, 이제 환자들 이렇게 그 암 환자들 보고 그러면요, 한번 믿고 기도했으면 나았다고 믿으라. 그래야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믿고 기도했어요. 아버지, 나 이 암 이거 고쳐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잖아요. 믿음으로. 낫기를 원해서 기도했잖아요. 그럼 원대로 주시다. 그러면은 나는 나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암이 없다. 이렇게요. 믿음으로 말을 선포하셔야 돼. 믿음의 행동을 하셔야 돼. 그러면은요, 행함이 있는 믿음은 행함이 어, 없는 믿음이 아니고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그랬잖아요. 보여드리는 믿음이 그거예요. 나 한번 믿고 기도했으면 나았다, 받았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현재 완료형을 쓰셨거든요. 예수님 믿음의 말로 선포하니까 전부 이게 성경에 보면요, 현재 완료형이더라고요. 믿음의 말로 선포하니까 다 그대로 되시잖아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쫙 생기고, 어? 나사로야 나오라. 그냥 믿음의 말로 선포하니까 죽은 나사로도 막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믿음의 말로 선포하셔야 돼. 어떻게 해요? 천국 복음의 능력. 나는 의인이다. 나는 성령 충만하다. 나는 부요하다. 나는 생명을 가졌다. 그냥 믿음의 말로 막 선포하셔야 돼. 그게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예요. 저와 여러분을 어? 택한 자로 삼아주셨잖아요. 택하신 복, 또 구원하신 복. 여기 에베소서 일 장에 보면 쭉 나와 있거든요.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령으로 인치신 복을 주셨잖아요. 그 깨달으면은요, 감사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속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죠.
근데 믿지는 않고 자꾸 다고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가 따가워서 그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응하신다 그러는데, 아 내가 의인, 의인이다. 나 성령 충만하다. 우리 아버지 귀에 들리, 들렸으니까 아 그래? 너 성령 충만하다고 믿느냐? 그래, 행복 충만하고 너 충만하다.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 의의 잔이 넘치나이다. 아버지 성령 충만의 잔이 넘치나이다. 저한테 부요의 잔이 넘치나이다. 저 생명의 잔이 넘치나이다. 성령 충만의 잔이 넘치나이다. 사랑의 잔이 넘치나이다. 넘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는요 충만 충만하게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넘친다라고 하셔야 돼. 그 이제 솔로몬 왕과 같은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러시면 안 돼. 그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근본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기 때문에 범사에 보혜사로 오신 성령님을 인정하라. 그러려면 내 길을 지도해 주시리라. 그래서요 그 범사에 성령님 인정하셔야 돼. 그럼 우리 기도, 저, 길을 지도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그 기업 선교를 하는데 기업인들하고 같이 어, 세계 기업인 선교 연합회를 해서 하는데요. 지금 이제 베트남이고 저쪽으로 이제 막 무역하러 가요. 다음 주에 아마 가기로 다 약속이 돼 있어요. 저쪽으로 해서 어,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에서 쫙 돌고 또 유럽으로도 가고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이거 화장품 있잖아요. 세계를 무역하려고. 지금 샘플 가지고 지금 조금 있으면 또 와요. 그 미팅하러. 근데 왜 그러느냐? 이 무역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무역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구제 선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게, 이게 뭐죠? 활동비 이렇게 전부 다, 다 돈으로 돼 있는데 돈이 없으면 부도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령님을 가르쳐 주셔서 그걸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좋은 제품들 전부 가져가서 외국 나가서 이제 그 어, 수출해서 무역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을 돕는 거예요. 구제 선교하는 거는. 그러니까 도와주면은요, 그 어려운 저, 그, 저 주민들 도와주면은 소문이 나잖아요. 그럼 소문이 나면 이제, 아이, 고마워서 도움을 받았으니 고마워서 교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교회 나오면 선교사님은 이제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거죠. 그 이제 성경 공부를 알아야 이거를 하나님을 믿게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복음 전파를 하면은 이제 확산이 되나가는데, 이 방송 선교도 제가 이제 늘 애착을 갖고 그러는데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서 이제 전부 제가 이거 저 동영상 해서요 유튜브로 나가요. 지금 뭐 중국도 가고 미국도 가고 내 지인들한테 막 보내거든요. 그럼 본인들이 이제 듣고 이제 깨달음을 받고 그러는 거죠. 이제 믿음으로 화합을 하고 그렇게 되는데, 어, 방송 선교가 지금 이제 이렇게 그 여기 뭐 엄청난 그 꿈이 세계 이백삼십팔 개국 세계, 이 세계자가 들어간 이름을 붙이는 분들은요 아주 그릇이 큰 그릇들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성령님 가르쳐 주셨어. 근데 이렇게 세계에서 방송이 가잖아요. 그러면 선교사님들 천 명, 만 명 파송하는 것도 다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핸드폰만 있으면 다 뭐, 어, 동영상으로 이게 선포된 말씀 있잖아요. 이 생명의 말씀들 다 듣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는요, 성경을 전부 읽으면서 해석을 하면서 성경 공부를 가르쳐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 성경 공부를 해서 전 세계에서 그걸 보고 그걸 이제 어, 유튜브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 사이트만 들어가면 다 나오잖아요. 굉장히 아주 좋은 꿈을 지금 갖고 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 말씀만 하고 마치겠는데요. 저는요, 목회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소득권이 없었잖아요. 그래도 뭐, 이, 뭐, 까마귀도 먹여 살리시는 하나님의 그 믿음으로 영종도에서 그 산속 있잖아요. 산속에서 그 인천공항 생길 때 들어갔는데, 산속에서 뭐 그냥, 아우, 뭐, 소득에서 뭐가 있어요? 없는데, 그래도 믿음으로다가 나갔는데도 굶지는 않더라고요. 그랬는데, 그때 꿈을 주신 거예요. 그 세계의 그 기업 선교를 하라고 그러고, 세계 선교센터 간판을 붙여라 그러셔요. 그 주님 왜 그러셔요? 근거 삼느니라 그러셔요. 그렇게 이렇게 근거를 삼으시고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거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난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그걸 교회 세워서 간판 붙여서 사역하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거예요. 그 교회 간판을 이게 해가지고요, 거기 근거를 삼고서 거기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하는데 요셉이 있잖아요. 그 요셉에 대해서 깨우쳐 주셔서 얼마 전에 그 제가 확신을 가졌는데, 그 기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기업인들하고 만나다 보니까 돈을 버는 이제 그 기업인들 있잖아요. 그런데 아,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돈을 번 장로가 그 아주 바닷가 그냥 경치도 좋은 데다가요, 이천삼백 평 사가지고 어디 이제 세계 선교센터 져요, 영종도에다가. 그러면 이제 거기에 그 세계 가문이기 때문에 왕래하기도 좋고 어떤 그런 이제 그 성령님 가르쳐 주시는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지금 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이 좋은 제품들이 이게 많이 개발돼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는, 있는 거는요, 오늘날에 이러한 일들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이요, 사람들한테 지혜를 주고 알려주셔서 그거 다 이렇게 개발해 놓은 거래요. 지금 뭐 저것도 있더라고요. 그 저기 저 음식 쓰레기 가지고요, 미생물 만들어 가지고 그게 거름도 되고요. 뭐 저, 저 비료로도 먹고 그러던데요. 그 그것도 지금 가져가요. 그 세계화 시켜야죠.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거거든요. 음식 쓰레기 가지고. 그것도 가져갈 거고, 하여튼요, 이 장사를 잘해야 돼. 장사를 잘해가지고 이혼을 많이 낸 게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셔요. 우리 아버지도요, 우리 아버지도 그 저, 그 창조주신데요. 보세요. 아이, 우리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이 가서, 어? 저, 저, 제자 삼으라, 주의 길을 가리키라. 이거 다 장사 잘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길을 가리키라고 그러고 막 그, 가르쳐 주셨잖아요. 요셉한테요, 그, 저기, 저, 그 영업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걸 가르쳐 주시는데, 아, 요셉이요, 뭐 저기, 저, 감옥에도 갇히고 있잖아요. 가서 저기 종살이 하고 있었는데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지 중에 상그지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삶을 살았던 요셉이요, 그 애굽의 바로 왕을 만나서 꿈풀이를 해주니까는요. 그 있잖아요. 칠 년 풍년, 칠 년 흉년. 그걸 하나님이 그거를 해석을 해주신 거 아니에요. 아, 그랬더니 그냥 그 바로 왕의 그 많은 돈 있잖아요. 그거를 전부 요셉이 관장하고 그거 가지고 선하고 의로운 일에 다 썼잖아요, 요셉이요. 그래서 그걸 가르쳐 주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유 왜 이렇게 가르쳐 주시지? 그랬더니 그런 돈 많은 기업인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여호와 일에 예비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 이제 쓰면은 되는 거예요. 의로운 일에, 선하고 의로운 일에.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요셉이 그렇게 꿈을 잊지 않고 있었더니 아 때가 되매 그렇게 바로왕 그 재벌 돈 많은 바로왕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그 저와 여러분들 꿈도 잊지 말아야 돼요. 꿈을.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 그랬잖아요. 꿈이 있으면 흥하는 거예요. 요셉같이. 때가 되면 아 재벌 기업을 만나게 해줄지. 아이고 돈 많은 어? 장로 권사 집사 만나가지고요 병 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그러고 그냥 말기암 있는데 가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냥 이 질병을 떠나갈지어다 그래서 나면은요 그 돈 어디다 쓰겠어요? 의로운 일에 쓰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고 오직 믿음의 법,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런 꿈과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손길마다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되 쌓을 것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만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열방 전파 찬양교회 위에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위에 세계 속의 문화복지예술단 위에 오늘 참여하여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역자들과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그치지 아니하고 날로 날로 있을지어다.